마무리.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야, 괜찮아? 수고했다, 수고했어. 오, 수고했다, 수고했어. 괜찮아. 이제 나 간다. 빨리, 빨리 다, 범인들 더 정리하고. 예, 책임자 누구시죠? 네네네. 한성영입니다. 제 형사님, 거기 지금 비행기가 파손 정도 심해가지고, 빨리 안에 들어가서 확인 좀 해볼까 하셨습니다. 야, 동철아, 야, 뭐 고장났다는데? 야, 이제 수고도 많았다. 후. 됐다. 이제 가자. 형사 이제 칭찬해주러. 허동철 씨, 이제 오세요. 네. 이름 멋진 형사 이긴 잘하는 이름은 이제 마지막으로 형사는 허동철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만세 불러요. 소리 지르게. 감독님, 우리 형사들 만세!